어, 왜? 그 문제 아니야? 이거 맞지?
네. 얘랑 얘랑 같은
<clears throat> 자, 보시겠습니다. 3차함수 위에 3, 4분면에 있는 점 P가 있대. 점 P란 말 안 돼. 점이 있대. 그 점에서의 접선이라 했으니까 정확히 접선의 개념을 쓰라 이거지. 자, 3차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. 그럼 정확한 그래프가 필요하냐라는 어떤 방향보다는 그래도 y는 x 세제곱 정도는 이건 미분 안 하고도 그래프가 어느 정도 형상이 나와야지. 그래서 그래프 이런 정도로 그려질 거야. 자, 이때 3, 4분면이라고 했으니까 3, 4분면이면 1, 2, 3 여기지? 위에 점 한 요 정도로 할까? 여기서 P점을 잡는 거야. 왜? 거기서 이제 뭘 그릴 거니까 접선을 그릴 거야. 그러면은 요 점의 좌표는 A, A의 세제곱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지.
안 될 것 같아요.
어? 안 돼요?
상수 A의 값을 구하는 거랑 헷갈릴 것 같아요.
아차차, 무슨 말인지 알겠어. 그럼 A 말고 다른 거로 가자. 저는 K로 가겠습니다. 자, K, K 세제곱. 자, 그럼 여기서의 접선 한 요렇게 그려질 거야. 됐지? 자, 그때 이 접선이 요렇게 나온대. 자, 그럼 여러분들 접선을 만들라는 소리야. 접선을 만들어야 되니까 요 L 잡고 y- 지나는 접점의 y좌표 k 세제곱은, 자, 요 바로 쓸까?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요 주황색 직선의 기울기랑 같은 거지?
네.
요거는 fx를 우리가 설정한다 치면 도함수 f'x가 3x의 제곱이고 k를 대입하면 얼마야?
3K 3K 제곱.
맞아요. 3k 제곱이야. 그리고 x- 얼마? k. 자, 그럼 여기 있는 k가 정돈이 되어야 그래야 이 식이 완성이 되는 거야. 그치? 근데 일단 이거를 k가 있는 상태지만 정리를 해본다고 하면은 y는 3k 제곱 x 마 3k의 세제곱 플러스 k 세제곱이 넘어갔으니까 빼기 k 몇 제곱? 세제곱이 될 거야. 어? 잠깐만. 마이너스 2k 세제곱. 괜찮아 얘들아? 됐어요? 이상해? 빨리 얘기해줘. 다시 마 3k 세제곱 플러스 k 세제곱이면 마 2k 세제곱. 됐지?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얘랑 얘랑 뭐 하래?
같아요.
같아해. 그럼 얘랑 얘랑 뭐 하는 소리인 거야?
같아요.
같으래. 그럼 3k 제곱은 마이 k 세제곱이니까 마이 k 세제곱. 자, 3, 4분면에 있는 요 k라는 녀석은 양수야 음수야 0이야?
음수요.
음수지. 0은 아니란 소리야. 그러니 양변을 k제곱 약분해도 괜찮아. 그러면은 3은 얼마야? 마이너스 2k.
YK.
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고 요 k 값을 다시 집어넣고 산수하시면은 거기서 a 값이 나오는 거야.
I
자, 동서 됐습니까?
네.
놓친 거 있으면은 추가 설명 다시 해드릴 테니까 말씀하시고. 자, 다른 분들 다른 세 문제 중에 질문 추가로 있어요, 없어요? 괜찮아? 넘어간다면 넘어가고. <clears throat> 드디어 극대 극소 관해.